어떻게 내 거실이 내 방문은 열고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개신부 조개신과
근데 네?
조개찜집에 왔습니다.
아, 기억이 좋네.
뭐 찌개다시가 뭐 번데기 나와서 많이 들었어요.
What? What 그러는지 얼마나 what?
번데, 헤비, 아, 예, 싱거워.
어? 용서가 돼 알면 됐어.
세상에.
오,
우와.
아,
우와, 소자 이렇게 많아?
알면 됐다고
아, 있구나.
와, 소자 봐라.
아, 집도 없지.
엄마 무시하네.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잘 먹겠습니다.
너 죽을 때 너 죽을 거 아니야?
아, 그럼 너는 집 있냐? 아, 이 사람아, 집 있으냐?
아, 둘이 다 술 먹어 그렇지.
아이, 근데 왜 집 있으냐고? 아이, 집 뭐 나보고 사람이요. 아이, 집 있으세요? 어, 개뿔이 아니라 왜?
내가 내,
아, 욕하지 마세요. 또 그냥 그래도 욕이에요, 개뿔이.
다 익은 건가요?
개뿔이 어디 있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난 욕을 왔어.
이게 제가 제, 제가 진짜 지금부터 지금부터 진짜
갈대가 끊어져 같이. 내 욕을 끊어주면 내 이가 갈대 끊어져.
오,
음사 먹으면 안 돼. 음사 먹으면
아니 그러니까 지금부터 진짜
동조개다.
어?
내가 좋아하는 동조개.
거룩하게 한번 할까요?
옮겼어.
절대 아무 누구도
안 나오면 말돼.
어.
마약 소리도 못하게
음! 와, 동조개.
소주 한 잔 먹는데도 얼마나 심각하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동조개?
자, 시작!
난 이 조개가 제일 맛있더라.
음.
내가 구이보다 찜이 제일 나아. 묵은지에 싸먹어요. 별미예요.
아니, 먹을 뻔. 음, 묵은지 너무 맛있다.
어, 같이 싸먹어야 안 질기고. 가게는 조용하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단가가 싸진 않아요. 지금 불경기라. 음! 국물을 안 먹어볼 수가 없어.
우와. 어마무시하다.
네, 국물은 국물입니다.
못 잡는 거야. 근데 정말 이 지구를 너 네가 따라 먹어라.
국물의 칼국수.
그래,
내 말 들어.
<laughs>
너 건방지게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이거를 네 복음이라고
국물 칼국수. 이게 묘미지. 그리고 이게 짱이지.
야, 물회도 여기로 먹으자, 물회.
하면 안 되고
물회도 싸네.
성경 말씀이라도 그러면 너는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여기 포장해 와. 물회.
감이하고 타서 하는 거야. 나 내가 이름이 중이니까 김차근 형이 딱 신학 박사인데, 야, 중이가, 어?
어? 끝나고. 포장해 오면 돼.
중이가 절에 있지 어디 있냐 그래. 어? 중이가 옆집에 있냐? 중이는 절에 있다 그래. 신부들이 보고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 아마 중이는 저기 절에 있지.
아우.
니, 니 나 찾아왔을 때, 우리 집에 있을 때 우리 작은 형이 하는 말이 그런 거야.
참이슬 하나만 더 주세요.
내 중아, 중아 그러거든? 아, 친구들이 농담 아니지.
왜 여기를 생각 못했지? 이 말이야. 근데 오늘 갑자기 자기가
나는 이제 아무 저항도 없더라.
이 얘기해서 나 잊어버리고 있었어.
그리고 네가 아까 또 있잖아. 내 청소라고. 그래, 주찬이나 내가 얘기를 안 해도 네가 얘기해.
음.
그냥 걱정 없이 그냥 그때 있었어. 왜?
아니, 근데, 되레, 아니, 아니야.
야, 밖에 아닌데 그냥 풀 상태로 끝내놓고
예.
되레, 진짜로
익은 거.
아니, 좀 더 먹어.
저기 하면 내가 볼 때는
불을 좀 왜 이렇게 어?
아니, 아니, 물, 좀, 좀, 물 안
그래?
내가, 내가 지난번 때는 너를,
부어도 돼. 지금. 아니, 너무 좋아, 지금. 쫄아가지고.
아니, 불을 좀 이렇게 너무 약한 거
내가 너를,
올린 거야, 올린 거야.
아니야?
또 아까 주찬이도 얘기하다
확 끓여야 돼. 더 올려봐.
내가 이제 꼭 술 마셔. 안 돼. 이제
딱 올렸다가 끄자.
어.
저기 안 그래. 그리고 네가 오늘 나한테, 아니, 나한테가 아니라 내가 저기 하면서 그러고, 아까 봐, 주찬이 집에서 물어?
음, 맛있어.
거기 지하 못 가게 하고?
내가 내가 지금 근이 끊어졌어.
아, 됐어. 그거는,
근이 끊어져갖고 키를 제대로 못 잡아 내가.
음.
또 저기 케이스 페이지 페이지 딱 크니 공황장애 있다고 페이지 있어서
이게 뭔가 비주얼이요?
제대로 못 잡아 내가. 그래서 내가 못 준 거야.
아니,
와, 해물 칼국수야.
산에 당도 못 준 거야.
이것만 해도 이만 원짜리다.
나는, 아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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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농담이 아니라, 이거 봐.
또 그다음에 케이스 어 내가 내가
야, 야,
이거 끊었다 이제
대박.
야, 영희야. 영희야.
내가
뻥 깔까? 뻥 까는데 이제 내가 이제 일어나지도 못하고 다리가 못 움직여.
힘들어 힘들어가지고 목적으로 못 받아.
<laughs> 매웠다. 매워?
내가 케이스도 잘 못하 브라질에서
아, 냄새.
어, 못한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말하는 좀, 좀 알아들어라. 어? 내가 페이지 공황장애 있어서 페이지 disorder 있어서 어, 내가 그래서 못 잡고 내가 폰도 못 나고
영희 너는 자꾸 나한테 그 다음에 내가 예전에 벌써 벌써 이십 년 전 얘기도 하고 너하고는
내가 그런 의무 이러는 거야.
걔네, 걔네들이 아니라 누구도 그지 지들이 잘난 척하고 근데
애기 엄마가
물 덜어낼까?
그 걔 있잖아.
이게 너무 많은가?
맨날 여기야 이글스 쓰고 맨날 한문 영어 야 뉴욕 타임즈만 읽고 다니는 애 있잖아. 그 사람 어? 그 이름 뭐지? 근데
아, 권태선이 걔는 거기 경기가 나왔어.
어, 그치. 와, 와, 어제 보니까,
경기가 약간 머리에 잘못돼서 그래.
아니, 걔는 제가 예전에 그래도 내가 진짜 오래전에 일할 때는 그랬다. 그다음 나중에 내가 이제, 그러면서도 벌써 오래되다가 내가 지금 거기 가서 있으니까 보면서 보는데도, 와. 근데, 어? 설마, 권태선이 아니겠지 했더니 딱 그, 그 사람이네.
어, 사진 사진하니까
와.
그렇죠.
와인이
너 경기가 나왔어.
이거 까?
완전히, 아니, 완전히 이거 해골 있잖아, 해골.
이거 줄여.
해골 너 뭐 알아 몰라.
뭔 살이 서비야?
조개인간 알아 몰라. 우리 어릴 때
아이고,
아마 한 이, 삼 개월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걸어 다녔던 거야.
먹다가 해장이 돼.
응?
그 예전에 내가
먹다가 해장이 돼.
<laughs> 맞아.
만나면 저기니까 자기가 나한테 이렇게 맨날 아는 척
땀 빼면서.
타우린, 조개,
안 했거든? 근데도 맨날 보고 쏟고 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오늘,
해장 하면서
그냥 거의
아니, 그러니까 오늘, 어제, 그제인데 내가
대박이네.
음!
쓱 가면서 딱 보는데 느낌이, 어, 설마 아니겠지 했더니, 아니, 바로
면발도 맛있는데?
응?
거기거든. 근데 너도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면발이
뭐라고?
와, 나 거기서 이제
면발이 엄청 맛있어.
깍두기 맛있다고?
더 이상, 와, 이건 완전히
어?
면발.
아, 면발.
면발이 틀려. 뭔 면발이지? 만드나?
칼국수 면발이지 뭐.
여기서 만드나 봐.
나는 그가 설마 그랬거든? 아니, 내 마음속으로 나 장난이 아니니까.
기본 마트 면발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아까 너한테 얘기한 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그 다음에 희생자라고 그러고 희생을 하는데
음.
숨은 맛집이다 진짜. 면발 여기서 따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내가
대박이다.
지셨는데 하나님이 십자가를 지어.
사기라고 사기 지금 사기 멘트라고 있어.
근데
음.
사기하고 그냥 와가지고 지금 이제 사기 멘트 쓰고 있어.
걔도 와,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선택을 놓고 나서 피라고도 네가 그냥 쓰고
아, 아니요.
뭐가?
있어.
네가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선택하라는 거야. 선택하라고.
무슨 선택을 해?
이게 아니 얼굴 빠져, 얼굴 빠져.
나는 다 좋아 그러지.
다시 한번 읊어보라고, 내가 읊으라고, 내가 읊어보라고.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그 중에 제일은
그래. 그 중에, 음, 그 셋째가 불려야지 뭐, 세 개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사기야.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건 나 내가 선택하지. 사랑이 아니다.
와, 난 국물이 뭐야 돼?
말도 안 돼.
십 년, 십, 십 년 전에 먹은 그래, 해장이 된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음. 찍고 있었어?